김형석 관장 이분은 본인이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는 것 같아.
그런 나에게 일제시대 우리나라 국민의 국적은 어디냐라고 물어서 일제시대 국적은 일본이지요. 그래서 국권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한 것이 아닙니까?
아, 진짜 이거 내 농담이 아니고 네. 진짜 힘센 누군가가 김형석 관장 집에 가서 집 뺏은 다음에 이 집 누구 거냐 물어봤으면 좋겠어. 아, 진짜 나 이거 농담이 아니야.
아, 매우 좋은 비유야. 예.
아니, 농담 아니고.
어, 진짜 그러네.
정확한 비유네요. 아주 우리나라 헌법 전문에 있는 거는 삼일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당시 국적은 일본이어서 저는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봐요.
음.
그런데 독립기념관장이 그건 어떤 일이 생기냐면 국적을 당시 일본이라고 하면 당시에 친일 또는 반민족 행위를 한 사람은 애국 행위를 한 사람이 돼요.
아, 그건 안 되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에 잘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국적이 일본이니까.
그렇죠. 일본은 그러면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음.
어.
일본의 여당 의원이야. 네. 한국에서 친일 정권이 들어섰기 때문에 우리도 타협하기 쉬워졌으므이다.